사일오 총선을 앞두고 여야의 후보 공천이 막바지에 접어들었는데요. 파주시을 지역은 더불어민주당이 박정 의원을 단수 공천한 가운데 아홉 명이 출마한 미래통합당에선 두 명으로 압축돼 최종 경선을 벌입니다. 전병천기자입니다.
파주시을 선거구의 미래통합당 아홉 명 예비후보 중 두 명이 최종 경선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박용호, 최대현 예비후보입니다. 박용호 예비후보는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장을 지냈고 통합당 국가정상화 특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십여 년간 대기업에서 일한 경험을 토대로 경제 전문가를 자처하며 파주 발전의 적임자임을 내세웁니다.
바로 박용호가 이 경제 분야의 최고 전문가로서 파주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에 필요한 이런 역량을 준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이런 경제 전문가, 또 토박이로서 엘지 출신, 또 더군다나 엘지가 우리 파주에 있기 때문에 함께 성장하는 모델을 펼 수 있는 아주 유일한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현 예비후보는 전 엠비씨 아나운서 출신으로 당내에서 미디어 특별위원을 맡고 있습니다. 정치 초년생인 최 후보는 뉴스 앵커 등 이십 년간 언론인으로 활동하면서 믿음의 뉴스를 진행해왔다며 진심의 정치인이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뉴스 앵커로 활동을 하면서 신뢰를 주는 것, 그리고 믿음의 뉴스를 전해왔는데요. 이제는 파주 시민 여러분께 믿음의 정치가 과연 무엇인지, 의리 있는 정치가 무엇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과 신뢰와 의리, 이것이, 그리고 또 젊음이 저의 가장 큰 강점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선은 구일부터 십일 이틀간 전화 면접 조사를 통한 백 퍼센트 국민 여론 조사로 진행되며 이번 주 내로 후보자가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박정 의원이 일찌감치 단수 공천을 받으면서 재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국가혁명 배당금당에서는 일곱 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선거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케이블티비 전병천입니다.